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미쏘스타이밍 서유창입니다. 자, 지난주 경마 아, 돌아보기 예, 복기 예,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경마는 사실 형편없었습니다. 예, 고전을 시종 내내 예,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아, 그나마 다행인 것이 천신만고 끝에 일요 경마 마지막 경주, 어, 정말 막판 아, 승부에서 그래도 단통 한 방으로 어, 배당 적중에 성공을 하면서 그래도 일요 경마로 요일별로 봤을 때는 일요 경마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만회를 할 수 있었던, 예, 뭐 삼 일 경마 토탈에서는 뭐 많이 모자랐습니다. 예, 참패를 인정을 하고, 어, 예, 그나마 오죽하면은 제가 이 다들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보고 썸네일, 요게 썸네일이거든요. 예, 오죽하면 제가 이렇게 한마디를 썸네일에다가 이렇게 담아놓기까지 예, <laughs> 했겠습니까? 자, 지난주 내내 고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다가 천신만고 끝에 막판 한 건 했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내내 예, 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한마디를 담을 정도라서 예, 평상시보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훨씬 많은 분들이 예, 지난주 경마에 함께 해주셨는데 아주 뭐 요란하게 예, 초대장을 돌려놓고 그리고 정작 어, 대접은 제대로, 식사 대접은 제대로 못한 뭐 그런 꼴이 된 것 같아서 상당히 좀 안타깝고 죄송한 마음이었습니다. 예, 요거, 요게 이제 마지막 경주에서 적중했던 그 내용이거든요. 단통 한 방으로 십일 점 이 배, 십일 점 이 배, 여기 한 자리 숫자 때 배당 싹 다 지워놓고, 어, 이십팔로, 이건 유튜브에서도 제가 이제 각을 잡아드렸던 그런 것이었지요. 순위가, 순위가 팔, 팔, 이, 구, 팔, 이, 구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수입까지, 수입하면서 삼 보까지는 십팔 점 이 배 이렇게 됐던 건데, 이 경주, 예, 한번, 어, 또 복귀할 자리 시간에서는 또, 어, 그 시간 또 충실하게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복귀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 경마 십이월 육일, 십이월 육일, 아, 저, 저, 오일이었었죠. 지금 오늘이 육일이니까 십이월 오일, 어, 일요 경마 십 경주 마지막 경주였습니다. 실버울프 은퇴기념, 어, 경주였었고요. 큐피드가이 마이티고 명품축제 요렇게, 예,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보셨듯이 배당은 십일 점 이 배, 사십삼 점 팔 배, 십팔 점 육 배, 이백십 점 영 배. 이게 이제 일과 일과 정확히 사분의 일 마신이죠. 요것만 뒤집어져서 들어왔으면은 삼 쌍까지도 어, 볼 수 있었는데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 자, 경주 모습을 한번 먼저, 어, 감상을 한번 해, 해 보시지요. 자, 경주 자, 이경주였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마지막 경주. 자, 이제 그야말로 진짜, 아, 그야말로 마지막 승부였던 것인데, 여기서, 어, 그래도, 어, 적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저도 이제 출발서부터 지켜보기 시작을 했고, 자, 그러면서 전반적인 그 흐름 자체는, 어, 이 배당판이 좀 기둥에 붙여서 마이티고에 붙여서 쭉 팔려가고 있는 그런 배당판의 모습이긴 했는데, 좀 배당판이 좀 혼전구도이기는 했습니다. 어, 팔리는 것이 아주 너나 할 것 없이 이 팔려가면서, 어, 서로 내가 된다라는 이 번마 마이티고는 인정을 하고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이제 후차권에서 너나 없이 지금 도전장을 던진 뭐 이런 구도, 뭐 그것도 이제 이따가 배당판에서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승부 마필은 이제 결국 이제 팔 번마가 되는 거죠. 팔 번마 큐피드 가이가, 아, 아, 이게 복병이었기 때문에, 비인기마였기 때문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 이 시점까지만 하더라도, 어, 장담할 수 없는, 아, 쉽지 않겠다. 이거 과연 이거 뒤집을 수 있을까? 뒤집을 수 있을까 했는데 여기서 이백 미터 남겨놓은 이 시점서부터 이젠 보입니다. 아, 이제는 마이티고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싶었습니다. 자, 한 걸음만 더, 한 걸음만 더, 이제 이게 한 걸음만 더가 아니라 두세 걸음 쭉쭉쭉쭉 마지막에 나와주면서 우승까지 가버리고, 예, 안쪽에, 안쪽에서 마이티고는, 어, 버텨주고, 자, 경주 모습, 어, 이런, 어, 경주 모습이었습니다. 유승환 기수가 이제 마이티, 저 큐피드 가이 기승하면서, 어, 우승으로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실버 울프 은퇴 기념 경주였었거든요. 참 그 재밌는 또 사실은, 어, 실버 울프 현역 시절에, 실버 울프 현역 시절에 가장 이제 주로 적임 기수, 전담 기수로 타면서 실버 울프와 실버 울프의 그 전성기를 함께했던 기수가 또 유승환 기수인데, 유승환 기수가 또 실버 울프 은퇴 기념 경주에서 큐피드가 다른 마필의 기승에서 또 그 경주를 우승하는, 자, 이런 내용도, 어, 하나의 얘기거리로 좀 남을 만한 것이었습니다. 자, 배당판 상황 들어가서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요게 이제, 에, 배당판의, 에, 상황입니다. 여기 뭐 구 번 마필까지 보고 이제 뒤에, 뒤에는 이렇게 좀 잘려 있는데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예, 여기까지만, 어, 보시면 되니까요. 이렇게 예, 이 선에서 이제, 예, 보시기로, 어, 하시죠. 자, 보면은 이 번이죠. 이 번. 이게 이 번입니다. 이 번이 이제 마이티고입니다. 자, 마이티고 인기 일 위로 팔리는. 자, 마이티고는 뭐 유력한 우승 후보로서 뭐 축마로 인정을 하는, 에, 그런, 어, 마필이었었고, 뭐 이것은 뭐 당연히 이제, 에, 보는 기둥이었습니다. 기둥. 어, 기둥은 의심하지 않았는데 지금 팔리는 것이 일 번이 팔리고요. 일 번 딕시 어게인, 이거 일 번이 딕시 어게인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 레전드 데이, 레전드 데이, 그 다음에 칠 번 롤러블레이드, 그리고 구 번 명품 축제. 이렇게 이렇게 한 자리 숫자 대 배당 기둥마에 붙여가지고서 이렇게 한 자리 숫자 대 배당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 총 네 두, 네 두 케이스가 지금 나온 겁니다. 자, 우리 마권은 이겁니다. 우리 마권은 이 적중 마권이었고, 단통으로 들어간, 어, 마권이었고, 요렇게 제가 이제 에스엠에스는 이렇게 이제 날려 드렸던 거죠. 에스엠에스는 이 놓고, 어, 팔 번 이거 이제 단통으로 때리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삼복, 삼복에서 이, 팔 양축에다가 이, 팔 양축에다가 육 붙이고 구 붙이고 이렇게. 저기 이제 그 화면 왼쪽에 보시면은 화면 왼쪽, 어, 어, 첫 번째 상단에 우리 그 유튜브에서 살펴봤던 그 내용 캡처해서 이제 올려놔 드렸는데, 거기 보시면은, 어, 밑에 이제 SMS 발송 원문 같이, 같이 해놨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보시면은, 어, 아실 수 있죠. 요거, 요거 참고해서 이제 같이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그 내용, 유튜브 내용. 예, 이제 이랬던 판이었습니다. 배당판이 이랬는데, 여기서 어, 레이스데이는, 레이스데이는 대끼리로 갈 말이라고서 이제 생각이 됐던, 예상됐던 말이고, 그런데 이 명품 축제, 구 번 명품 축제가 여기가 이빠이 팔렸습니다. 거의 레이스데이의 인기를 잡아먹을 듯한 오 점 삼, 오 점 사니까 여기가 완전히 강하게 overshooting이 걸린 이러한 모습이었고, 결과적으로 어, 명품 축제는 삼 차까지 오면서 나름대로 승부를 제대로 해준, 비록 깨지기는 했지만은 승부를, 어, 제대로 해준 그런 모습이었다 라고 볼 수 있었고, 레이스데이 팔릴 수 있을 만큼 팔리면서 여기는 약간의 착순의 다음이 이제 레이스데이인데 사 차기 여기는 전개에 따른, 어, 유불리가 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감안하고 봐주면 역시 여기도 최선 승부한 겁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딕시 어겐이 팔렸던 것은 게이트 이점 때문에 레이스데이보다 더 빠른 출발을 보일 수 있는 것이 딕시 어겐이다. 일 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 번 게이트 배당이 여기 들어 슈팅이 들어가면서 이 정도로 어, 팔렸던 것이고, 어, 여기도 이제 좀 일 번 게이트 때문에 좀 overshooting이 들어간 거죠. 게이트 유리함 때문에. 그리고 진짜로 overshooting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여기였습니다. 여기 칠 번마 롤러블레이드. 여기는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이 팔린 겁니다. 아, 여기 계속 저도 이걸 보면서 롤러블레이드 쪽으로 계속 배당이 뚝뚝뚝뚝 떨어지는데, 어, 얘가 이렇게 팔릴 정도인가 올라온 마필이고요. 그리고 전개도 좀 선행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마필이고요. 선행 아니고 뭐 자유, 추입 이런 쪽으로 검증도 아직, 아, 물론 여기까지 상위권까지 올라온 마필이니까는 뭐 능력은 뭐 충분히 그런 많이 경주는 봤기 때문에 평가점은 표본은 많이 있지만 그, 그쪽을 장담할 수, 즉, 그러니까 선행이 아니어도 된다라는 보장을 할 수 있는 마필이 아니었거든요. 아, 그런데 엄청 팔리더라고요. 저는 어, 결론은 아, 왜 팔리는지 모르겠다 아, 라는 저는 그런 각도에서 이거는 뭐 팔려도 나는 안 본다, 뭐 간다 그래도 안 본다. 자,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렸던 것이고, 칠 번 쪽은. 자, 그리고 요, 요쪽은 어차피 제가 이제 뒤에 삼복상 마권에 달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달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얘는, 어, 얘는, 얘는 이제 데, 데리고 가고, 만약에 그리고, 에, 쭉 그 금, 토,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기고 있는 흐름이었으면은 여기까지 제가 받치고 가자라는 말까지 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단통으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유튜브에서 여기 그림, 여기, 여기 그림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놓고 팔, 구 이 각도에서 실전에 가면 단통으로 정리하겠다, 뭐 이런 것이었기 때문에 구는 뭐 충분히 활용할 수 있었고, 그렇게 가면서 단통 준비하고 있었지만 쭉 이기고 있는 흐름이었다라면은 좀 충분히 받칠 수는 있는, 받칠 수는 있는, 그러니까 받치면은 뭐 이십, 삼십 퍼센트 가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칠십 퍼센트 뭐 때리고 이상 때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었지만 계속 이제 지고 있고, 어, 좀 역전이 필요한 승부였기 때문에, 그, 그런 가운데에서 막판까지 몰렸기 때문에 이렇게 단통으로 이제 승부수를 던진 거죠. 어, 제일, 그러니까 제일 무서웠던 거는 구. 이렇게 단통으로 들어갔을 때 이 단통 마권을 깰, 깰 수 있는 상대는 저는 이제 구로 봤던 것이고요. 삼 번 삼 차 같고, 그리고 이제 일 번 딕시어게인과 오 번 어, 레전드 데이를 이제 지울 수 있었던 것은, 여기를 이제 지울 수 있었던 것은 말 자체는 레전드 데이가 더 셉니다. 더 셉니다. 그런데 게이트가 지금 일 번 게이트에 있는 딕시 어게인이라면은 선행 나갈 가능성은 딕시 어게인이 더 높습니다. 그러면 적지 않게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어, 레이스데이가, 저 레전드 데이가, 레전드 데이가 오 번 레전드 데이가 예, 그 선행 실패에 따른 부담이 있다라는 그런 전개가 그려졌기 때문에 그러면은 위험한 인기마, 위험한 대끼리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그리고 말 자체가 세서 선행받지 못하니까 단독 선행받는 일 딕시 어게인, 그리고 그 뒤를 쫓아가는 레전드 데이, 그래도 레전드 데이가 딕시 어게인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관점이 있으니까 이거는 이것도 같이 지울 수 있는 것이고, 예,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최종적으로 실행할 수가 있었던 것이다. 에, 배당판의 흐름, 배당판의 흐름 속에서 어, 접근했던 접근법 이런 것들 에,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이런 거 그러면서 이제 삼복 이렇게 삼복까지 예, 적중이 될 수 있었던 거. 아, 여기 육, 육, 육짜리가 여기가 더 우선순위인데 예, 발송을 좀 이렇게, 이렇게 해드렸던 방송에서 봤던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 이, 이것도 육이랑 구랑 좀 순서를 제가 바뀐 것 같아서 이것도 좀 아쉬움이 좀 발송한 다음에 왜 이렇게 발송을 했지 제가 싶기도 하고. 예. 자, 이런 배당판의 흐름은 이제 이랬습니다. 이런 흐름이었습니다. 이제, 이제 말들, 말들이 이제 쭉, 어, 미래 베팅에 대한, 미래 베팅에 대한 준비까지 해놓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레전드 데이와, 레전드 데이와 아, 딕시 어게인, 이것은 게이트가 유리한 딕시 어게인이고 상대적으로 게이트가 유리한 딕시 어게인에게 선행을 내준 레전드 데이였지만 레전드 데이가 딕시 어게인은 이기는 모습 다시 재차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는 얘가 더 세다. 다시 한번 그걸 확인할 수 있었고, 딕시 어게인은 레전드 데이급 이하의 그 급의 이하에 있는 상대들과 겨뤘을 때 선행받으면 딕시 어게인은 그때 볼 수 있다. 뭐 여기를 뭐 동그라미 표시해준다 그러면은 레전드 데이는 뭐 동그라미 두 개 표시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말이다. 이렇게 이제 우열을 또 가릴 수가 있었고요. 여기 입상했던 마필들이 전부 다 내용이 좋았습니다. 전부 다 차기 경주까지 볼 수 있는 뭐 그런 마필들이었다라고 볼 수 있었던 거. 여기는 최선, 최선 삼 착입니다. 지금 목 차이로, 어, 목 차이로 지금 삼 착했는데, 예, 최선의 승부했다. 이, 이, 이 경주에서 보여준 명품 축제의 모습, 뭐 최선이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고, 이, 정, 이 경주의 편성을 제가 중상급 편성 정도로, 어, 저는 본다. 아, 이런, 어, 중상급 정도의 편성인데, 명품 축제는 그러면은 한 중급 정도의 편성, 이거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편성 만나면은, 어, 명품 축제는, 예, 될 수 있다. 예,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마이티고, 마이티고에 대한 정리를 좀 해놓으실 필요가 있는데, 예, 마이티고는 최적의 전개를 펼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이 경주가, 아, 일 등급 경주이고요. 그리고 거리가 천사백이었다라는 거. 자, 이 정도 딱 판박이 선에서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경주 다시 만나면은 마이티고는 여기선 마지막에 약간 걸음이 죽는 모습이었는데 여기가 너무 세게 지금 잘 만들어져 있고, 어, 최선의 승부를 해줬던 내용이 있다라는 걸 감안하고 얘의 걸음도 올라오고 있는 거 감안하고 뭐 이러면 마이티고는, 어, 뭐 중급, 중상급 편성에서는 천사백구 도라면은 또 가능하다. 큐피드가이의 내용이 제일, 역시 이제 우승했던 큐피드가이의 내용이 제일 좋았었죠. 지금 저는 이게 체중이 좀 빠졌거든요. 얘가 체중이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으로 체중이 빠졌습니다.
예, 원래 얘는, 어, 얘는 그 조교를 세게 하지 않는 그러한 편인데, 그런 스타일인데, 예, 마체중 자체가 지금 십 킬로그램 빠져서 사백삼십구였었거든요. 사백삼십구. 얇지요. 그래서 채, 그 조교를 세게 안 하는 겁니다. 이 체중, 체중을 좀 보존해 주는 것이 센, 세게 조교를 하는 것보다, 어, 이 체중을, 어, 보존해 주는 것이 얘한테는 더 필요한 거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계속 이 체중 보존 차원에서 그렇게 조교를 세게 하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이제 그러면서도 이렇게 체중이 빠졌을 때, 에, 그렇게 강력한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결정력을 보여줬다라는 거. 아주 다부진 말이고, 전 요, 요번 경주에서 큐피드가 이게 딱 뛰는 거 보고서 예전에 예전에 아주 오래전 말들입니다. 뭐 경마 한 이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이면은 아, 그런 말이 있었지 싶으셨을 텐데, 어, 저스트 초이스 그리고 황토밭 이런 마필들이 있었어요. 크지 않은 조막만한 말들이었는데 전부 다 뭐 사백 킬로그램 조금 넘어가는, 그런데 다, 어, 최상위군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추입이 그 중에서도 추입이 엄청나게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랬던 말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딱 이 경기 다시 보면서 아까, 어, 경주 영상 보셨습니다만은 만만치 않은 추입, 예, 그 앞에 있는 병풍을 다 뚫고 올라온 것이었거든요. 찍고 올라오는 모습. 그래서 그때 그, 그런 옛날의 마필들이 생각날 정도로 이 내용은 굉장히 좋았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더 이상 체중 빠지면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일단 저점 잡아놓고 보자. 체중을 사백삼십구, 조금 더 뭐 어차피 적정 체중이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얘가 당장에 뭐 당장에 뭐 삼십 킬로그램 체중이 쪄서 막 사백, 뭐 오십, 육십 되는 걸로 나온다. 그럼 그것도 불안한 거고, 일단 적정 체중 때는 자기 골격도 있, 있고 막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적정 체중 때는 사백사십, 사백오십 요때로 맞춰서 봐주는데, 에, 더 빠지는 것, 특히 좀 더 여기서 빠져서 됐다라고 해서 더 빠지는 것은 좀 위험하다. 거기까지 보는 것은 더 빠지는 체중으로 보는 건 좀 위험하다. 어, 그래서 요 정도 체중은 좀 유지가 되면서 갔으면 좋겠다 라는 거. 그것만 되면은 큐피드 가이는 추입, 예, 입상 후보, 어, 도전마, 아, 복병마, 또 편성이 조금 약하면 충마 역할까지 할 수 있는 놈이다. 예, 요렇게, 예, 저는, 어, 보고, 예, 그렇게, 예, 정리를 그렇게 해놨습니다. 예, 그런 것도 좀 참고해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면서 이제 마무리, 예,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 어, 전반적으로, 어, 금토경마, 아, 좀 부진했던 내용이 계속 좀 마음에 밟힙니다. 아, 좀 더 열심히 꼼꼼하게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서, 어, 다음 주는, 예, 이 내용 다시 요거, 요, 요거 얘기 다시 한번 해드리면서, 요 얘기 다시 한번 해드리면서, 예, 다음 주는, 다음 주는 내내, 다음 주는 내내 다음 주는 금토, 금토일 예, 모두 내내 예, 잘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노력을 하고 또 준비를 하고 어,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